예블리님들, 오늘은 쏘잉하러 가는 날이에요. 학원. 이렇게 밝은색 크롭탑에 카키색 슬랙스에 저번에 샀던 이렇게 자켓 입어봤습니다. 은돌이 침대 가자. 가자. 은돌이 침대 가자. 침대. 은돌이 침대에서 기다려서 자야지. 은돌 엄마 갔다 올게. 잘 자고 있어. <laughs>
지하 1층.
짐이 너무 많아요. 지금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 준비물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네, 잘 박음질이 안 되고 해보세요. 네. 선침 다 하셨고 이제 완성하셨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고래 해볼게요.
네. 프릴백은 그 다음이에요.
프릴백은 네, 그 다음이에요.
네.
숨겨놨었고 하는 거고 분장하고 손질하고 청소하고.
안녕.
뭐예요? 모르겠어.
아, 이게 뭐냐면은 아마 집에 요거는 안 돼 있을 것이고 요거 하나 있을 거예요, 집에.
내일 와서 할게. 네. 그치, 예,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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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붙여지는 거, 예,
그냥 솜 붙여가지고 실내가 그 위에다가 주머니 올려가지고 가장자리를 박음질 해오라는 거예요.
예. 아, 가장자 이 주머니를 붙여요.
아까 전에 예, 아까 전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요 주머니를 붙여갖고. 아, 예, 예.
그러면은 15,000원 주시고 목욕
예, 15,000원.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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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은돌이 기분 좋아요? <laughs> 엄마 숙제하러 갈게. 아이고, 기분 좋네. 산책 갔다 와서 기분 좋네.
오늘 저녁은 고등어 조림. 그거 해놨던 거 끓이는 중이에요. 은돌아, 아빠 왔어? 조용히 기다려야지. 은돌아. 어? 아빠다. 은돌아, 아빠 택배 풀고 있나봐, 밖에서. 그치? 아빠 냄새 나지? 은돌아, 저기 가서 앉아있으면 아빠 올걸? 은돌이 앉아. 알지. 착하게 있으면 아빠가 빨리 들어올걸? <laughs> 저기 가서 앉아있어, 은돌아.
여보야.
<laughs>
영민이.
슝! 얼른 옷 벗고 와.
고등어 조림. 오늘은 고등어 조림이랑 햄이랑 먹을게요. 맞죠? 저거 다 봤잖아.
이게 처음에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고 대충대충 본 게 많아가지고.
산에 맞선 재밌어요. 산에 맞선. 맞지, 은돌아? 산에 맞선 재밌죠요. 오늘 먹어?
음,
입맛이 없어?
음,
왜?
응?
왜?
너무 힘들었어.
아, 그럼 어떡해.
요 며칠 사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나저나 이 사태 어쩔 거야.
나,
이대로 뒀다가는 강태웅 사장 바로 강현한테.
그래도 많이 먹어.
말했잖아. 너네 집안이랑 빨리
응?
많이 먹어.
엉켜서 세계에서 1순위가 되고 싶나 보지.
그래요. 맛있다.
맛있어?
두 회사 합쳐도 우리나라 재계 1순위는 안 될걸?
응.
그냥 니한테 진짜 반한 거 아니야?
감자가 어울리네.
응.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마린그룹 진영서라는 타이틀로 하면 됐지.
진짜 맛있어.
아무튼 빨리 네가 강태웅 사장 만나서 이 상황 정리해. 알았어.
예블리님들, 오늘은 은돌이 생일 기념으로 보살이님이랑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가요. 그래서 모처럼 또 메이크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토너만 하고 렌즈만 낀 상태예요. 오늘은 늦으면 안 되니까 다 바르진 않고 조금 약소하게 포인트들만 바를게요. 가족 사진 찍는다고 메이크업이 달라질 건 없어요. <laughs> 매일 똑같아. 예블리님들 지금 제가 뾰루지가 여기 나가지고 뾰루지 패치를 일단 좀 붙일게요.
사라졌죠? 감쪽같이. 예블리님들 제가 얼마 전에 여기쯤에 엄청 아픈 큰 뾰루지가 났었거든요. 그때도 붙였던 아이인데 제가 쓰는 패치 요거 소개해드릴게요. 트러블 전문 브랜드 아크네스에서 출시한 스팟 패치 제품이에요. 트러블 관련해서 예블리님들 질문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예니님은 뾰루지가 안 나나요? 여드름이 안 나나요? 근데 저도 사람인데 <laughs> 왜 뾰루지가 안 나겠어요? 피곤하면 꼭 한 번씩 이렇게 나더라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더 커지기 전에, 더 번지기 전에 진정시키기. 어성초, 병풀, 티트리가 들어간 이 스팟 패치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줘요.
진정 효과가 빨라서 익지도 부풀지도 않은 트러블도 한두 개로 즉각 진정되고
붙이는 것도 반칼 공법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떼어지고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붙이고 나면 무광이라 거의 티가 안 나고 밀착력이 높아서 중간에 떨어지거나 하는 경우도 크게 없거든요. 이렇게 막 미스트를 이렇게 해도 그대로 있죠. 오늘 제가 은돌이 생일 기념으로 고사리님이랑 가족 사진 촬영하러 가거든요. 근데 사진 촬영할 때 뾰루지 티날까 전혀 걱정을 안 한답니다. 이게 무광이라서 촬영을 해도 번쩍이거나 이런 게 없어서 걱정 전혀 no no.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된 제품이니까 아크네스 3초 진정 스팟 패치 올리브영에서 1+1 행사할 때 지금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빨리 진정돼요. 썩날 것도 썽이 안 나요.
오늘 OOTD는 라운지 401에서 이게 오래 걸렸어요. 요 니트랑 스커트 입고 가고 촬영은 드레스를 갈아입고 <laughs> 촬영을 합니다. 약간 오글거리긴 한데 주인공이 여기 있네요. <laughs> 은돌이 털 쪄서 하이바 같네? 귀가 어디 갔지? 은돌이 귀 어디 갔지? 오늘 가족사진 찍을 거야? 은돌이 가족사진 옛날에도 찍어봤지? 한 살 때도 찍어봤지? 응? 빨리 가고 싶어. 알았다.
<laughs> 준비 끝! 단가라 니트랑 스커트 입고 자켓, 그리고 백은 요렇게. 은돌이가 자꾸 빨리 가자고. 은돌아, 빨리 가고 싶어요? 응, 가자! 은돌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우후! 모처럼 립도 예쁘게 바르고 볼터치도 했어요. 헤헤. 화장했지롱. 헤. <laughs> 은돌아, 사진 찍으러 왔어? 머메이드는 이쪽이래요. 엄청 많아요. 드레스 이걸로 골랐어요. 은돌아, 엄마 예뻐? 응? 엄마 예뻐요? <laughs> 은돌이도 메이크업 할 거나? 은돌아. 이번엔 복고 느낌으로 또 촬영해요. 은돌이 제일 잘 찍고 있어요. <laughs>
안 힘들어, 힘들어?
오늘의 쏘잉! 오늘은 반다나를 만들 거예요. 이제 여름이 오니까 헤어밴드가 필요하잖아요.
요거는 위에 밴드 이렇게 겹쳐질 부분이고 이게 뒷목 쪽에 밴드. 얘는 뒤집어서 또 밴드를 넣어줘야 돼요. 이거는 되게 수술 도구 같이 생겼는데 겸자예요, 겸자. 얘로 넣어가지고 이거는 반다나용으로 하려고 조금 너비가 있는 걸로 또 밴드를 사왔어요. 이 밴드를 끈꾸이개로 넣을게요. 얘는 여기 끝에다가 임시로 일단 고정을 좀 할게요. 여기 양쪽 밴드 이렇게 고정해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또 박을게요. 포개어서 쫙 당기면 헤어밴드 모양이 됐죠. 이 사이드를 또 재봉할게요. 이렇게 보면은 올이 이렇게 되게 잘 풀리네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저는 이렇게 오버로크를 사이드에 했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 실밥 계속 나오면 계속 자를 수 없는 거니까 마감을 위해서 오버로크를 했습니다. 이쪽도 마저 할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다 해놓은 상태에서 마무리할게요. 여기다가 얘를 중간에 이렇게 놓고 싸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또 박아줄게요. 원단이 두꺼워서 천천히 해야 됩니다. 풀리지 않게 몇 번 왔다 갔다 할게요. 끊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재봉이 깔끔하게 끝났어요. 오버로크해서 올도 안 풀릴 것 같아요. 깔끔하죠? 이 상태에서 뒤집을게요. 봉제가 안으로 들어가게. 그러면 딱 요렇게 되거든요, 마감이. 여기에 예니 라벨을 그려 넣어볼게요. 전 아직 라벨을 주문을 안 해서 제가 직접 수기로 라벨을 적고 있거든요. 이게 섬유용 펜인데 얘를 여기다가 적으면 빨아도 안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벨지만 따로 사서 지금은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근데 적는 것도 감성 있지 않나요? <laughs>
저의 뽀짝한 라벨입니다. 포커스가 안 맞나요? 헤어밴드 착샷 보여드릴게요. 오늘 집에 있는 날이라 화장도 안 했는데 착샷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주 짱짱하게 밴드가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반다나 만들기 너무 쉬워요. 은돌아, 엄마 헤어밴드 한 거 예뻐? 이거 사실 외할미 거야. 외할미 건데 엄마가 한번 해봤어. <laughs> 무슨 말이지? 오늘도 만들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대량 생산.
아이보리 색깔이랑 베이지색이랑 이제 봄 됐으니까 여름 되고 하면은 헤어밴드 필요해서 미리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니 라벨 다 붙였습니다. 히히. 은돌이는 기다리다가 아빠가 벗어놓은 바닥에 내팽겨쳐져서 벗어놓은 패딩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laughs> 흰자 뭐야? 은돌아, 엄마 학원 가니까 침대 가야지. 침대 오세요. 일로와, 은돌. 침대 오세요. 옳지, 올라가야지. 옳지. 아구 착해. 은돌아, 엄마 학원 갔다 올게. 코 잘 자고 있다? 아구 착해. 에이 예뻐. 벌써 자는겨? 예뻐.
꼭 오른발 오른쪽 끝에 왼발 끝에 맞추시고 앞으로 한 발 정도만 가다가 그 다음에 바뀌고 뒤로 끝까지 그거 아니고 위에 끝까지 갈게요. 다가 이제 손 떼고 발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그리고 양옆에 같은 경우에는 가름솔이 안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서로 한 방향을.
비가 와요. 얼른 집에 가야겠어요.